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봉봉이네 화분입니다. 오늘 수요일이죠. 수요일 아침입니다. 9시가 넘었어요. 그래도 <laughs> 어제 새움공방분 올려드렸고 오후 영상은 못 올려드렸어요. 오후 영상은 어제 일이 있어서 쉬어갔습니다. 궁금하셨죠? <laughs> 그래 어제 이제 택배는 다 보내드렸고 새움공방분 어제 주문하신 분들은 오늘 배송 나갑니다. 오늘도 새움공방에서 영상을 찍어봅니다. 이 아이는 작은 아이죠. 한 8 정도 되고 이 아이도 8 나오고 키는 12.5, 12.5 되는 아이입니다. 이렇게 생긴 아이예요. 이런 느낌의 아이. 이렇게 생긴 아이. 자연스러운 트임이 있는 그런 느낌. 나무예요. 나무. 나무에 보석을 박아 주셨죠. 새도 한 마리 있고 이 아이는 세트 오늘 2만원에 첫 아이로 올려드립니다. 두 번째 아이입니다. 두 번째 아이. 이 아이는 살짝 좀 이렇게 뭐라 그러죠? 요즘 단어 생각이 안 나요. <laughs> 11, 그 다음에 13 되는 아이, 이 아이도 10.5, 12.5 되는 아이입니다. 이렇게 두 아이 올려드립니다. 약간 좀 어둡게 나온 톤이죠. 어둡게 나온 톤입니다. 그래서 이 아이도 개당 만원꼴 두 개 2만원 이렇게 올려드립니다. 이번엔 이렇게 한 세트 올려드립니다. 이 아이는 순무입니다. 순무. 강화도에서 나는 무 아시죠? 여기서 농사를 졌었어요. 순무를. 그래서 그 아이 생각나서 여기다가 그림을 그려서 놓은 아이 14, 그 다음에 16.5. 사이즈는 굉장히 좋아요. 15, 그리고 19.5 되는 아이입니다. 사이즈 좋고 톤은 요런 식으로 요런 느낌의 아이입니다. 순무. 무르익으면 뽑아서 김치 담그셔도 됩니다. <laughs> 이 아이도 오늘은 이렇게 세트 아주 특가로 5만원에 올려드립니다. 이번 아이는 호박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이런 느낌의 아이입니다. 여기다가 에오니엄 철화 식재놔도 이쁠 것 같아요. 입구는 11.5, 12는 살짝 안되고, 그리고 키는 16 되는 아이입니다. 딱 하나 있습니다. 하나 있는 아이. 이런 느낌의 아이입니다.
이쁘지요? 이 아이는 3만원에 올려드립니다. 이번엔 이렇게 한 세트 올려드립니다. 이 아이는 요런 느낌의 아이. 처음에 만들 때는 요렇게도 만들어보고 저렇게도 만들어보고 많이 시행착오를 겪게 되지요. 요렇게 이 아이도 롱분 12, 그 다음에 17.5, 이 아이도 12.5, 키는 17 되는 아이입니다. 이렇게 한 세트 올려드립니다. 이 아이는 세트 구성 착하게 25,000원에 올려드립니다. 이번에도 롱분입니다. 이렇게 한 세트 올려드립니다. 이 아이는 이쁘다. 이상하게 뒤에 저렇게 뭐가 있으면 이뻐요. <laughs> 요렇게 한 세트 올려드립니다. 이 아이는 다리 부분이 조금 삐품이에요. 다리 부분이 삐품인데 다 리모델링 했습니다. 그리고 11, 키는 21 되는 아이, 이 아이도 12, 그 다음에 키는 16.5 되는 아이입니다. 이렇게 한 세트 올려드립니다. 이 아이는 6만원에 올려드립니다. 이번엔 리본분입니다. 이 아이는 딱 한 개 있어요. 이런 느낌의 아이죠. 느낌은 살짝 빈티지 느낌이 나면서 꽃은 살짝 주황색 톤을 띠고 있고 리본은 노란색 리본을 달고 있는 아이입니다. 15. 목소리가 갈라지지요. 그리고 13 되는 아이, 키는 18 되는 아이입니다. 아침이라 그런 것 같아요. 아침이라 목소리가 아직 풀리질 않았습니다. <laughs> 그래서 약간 걸걸걸 내게 나오는 봉봉이의 목소리입니다. 이런 느낌의 아이입니다. 이쁩니다. 이 아이 오늘 착하게, 이런 아이는 8만원짜리 아이입니다. 오늘 5만원에 올려드립니다. 이번엔 대품입니다. 대품인 아이. 22, 입구 사이즈는 22 나와요. 큰닥한 에오니엄 식재 충분합니다. 그리고 키는 23 되는 아이. 무늬는 샬랄라입니다. <laughs> 샬랄라. 뺑 둘러 이렇게 블링블링하게 이런 느낌으로 표현을 해주셨어요. 요거 그려놓고 봉봉이한테 자랑을 얼마나 했는지, 이쁘냐고. 그래서 이쁘다고 했습니다. <laughs> 샬랄라. 대품이기 때문에 이 아이는 요 정도 큰 사이즈예요. 큰닥한 아이 필요하셨으면, 아이고, 너무, 어머, 인형이 돌아앉았네, 쟤. <laughs> 누가 저렇게 돌려놨지? 이 아이는 오늘 특가로 8만원까지 올려드립니다. 이번엔 이렇게 새 아이 올려드립니다. 이 아이는 B품입니다. B품이라 한쪽으로 빼놨던 아이인데 아까워요. 영상에 올려드립니다. 8, 그 다음에 14 되는 아이, 이 아이도 9, 20은 넘지요? 20.5 되는 아이, 이 아이도 한 12 정도 되고 키는 17.5 정도 되는 아이입니다. 그냥 쓰시는 데는 지장 없어요. 이 아이는 여기서 여기까지 살짝 트임이 생겼어요. 굽는 가중에. 더 이상 트임이 안 생긴 건 아시죠? 그리고 이 아이는 여기가 유약이 좀 저기 됐고, 이 아이는 장미가 조금 떨어졌어요. 여기서. 근데 그냥 요 모양 요대로 쓰셔도 돼요. 더 이상 뭐 이렇게 저기 되거나 그런 아이들이 아닙니다. 그래서 이렇게 3개 올려드립니다. 이 아이는 3개 모아서 얼마 해드릴까요? B품이니까 그냥 3만원에 올려드립니다. 이번엔 이렇게 한 세트 올려드립니다. 일명 소코리분이죠. 이렇게 생긴 아이입니다. 앞에는 이렇게 목단이죠. 목단으로 이렇게 해줬는데, 이 아이는 요 다리 부분에 살짝 트임이 있어요. 근데 또 하도 단단하게 해 놓으셔가지고 뭐 이상은 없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괜찮습니다. 괜찮은데 앞에 꽃이 조금 선명하지 않게 나왔죠. 저 아이는 손이 많이 가는 아이입니다. 일일이 요거 아시죠? 요거 봉봉이가 그랬잖아요. 요 아이 봉봉이는 20만원 주고 샀다고. <laughs> 14, 그리고 16 되는 아이, 이 아이는 16, 키는 11 되는 아이입니다. 여기는 창 심어주시고 여기는 목대 있는 아이 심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아이 두 개 세트 이렇게 해서 오늘 착하게 6만원에 올려드립니다. 이번엔 이렇게 한 세트 올려드립니다. 이 아이는 타원형의 아이입니다. 이런 느낌의 아이죠. 뒤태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리고 앞에는 코스모스 같죠? 코스모스하고 이 아이는 장미 같아요. 사이즈는 13, 그리고 폭은 9 되는 아이, 그 다음에 키는 15.5 되는 아이, 이 아이도 12, 15 되는 아이, 폭은 8 정도 나옵니다. 이렇게 한 세트 올려드립니다. 이 아이도 오늘 착하게 세트 구성 6만원에 올려드립니다. 이번엔 이렇게 세 아이 올려드립니다. 하나는 리본, 하나는 장미, 하나는 소녀. 이렇게 세 아이 올려드립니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하나씩 있어요. 그래서 한 대 묶었습니다. 11.5, 그 다음에 키는 11 되는 아이, 요 장미는 9, 그 다음에 14 되는 아이, 이 아이도 9, 키는 16 되는 아이입니다. 요런 느낌의 아이, 세 아이. 그냥 어쨌든 같은 새움공방분이기 때문에 느낌은 비슷해요. 느낌은 비슷한 아이들이니까 이렇게 식재해놔도 괜찮을 것 같아요. 목대 있는 아이, 그리고 창 식재해 놓으면 괜찮을 법한 아이. 요 세 아이 오늘 세트 구성 5만원에 올려드립니다. 이번엔 이렇게 한 세트 올려드립니다. 이 아이도 새 아이입니다. 이런 느낌의 아이, 앞에 큼닥한 꽃이 이쁜 아이. 이 아이는 노란 꽃. 요렇게 세 아이 올려드립니다. 거꾸로 자를 거꾸로 들었군요. 10. 키는 14.5 되는 아이입니다. 14.5 되는 아이. 요렇게 두 아이. 빨간색, 파란색, 노란색을 터치해준 이런 느낌의 아이입니다. 활짝 폈어요. 이 아이는 이렇게 해서 세트 6만원에 올려드립니다. 이번에는 동백이입니다. 동백이. 동백이도 이제 다 나가고 몇 점 없어요. 12, 그 다음에 18 되는 아이입니다. 사이즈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생긴 아이. 봉봉이가 조금 착하게 올려드리는 아이는 살짝 조금 다리 부분에 조금 저기 하거나 그런 아이들을 저렴하게 해드리는 거니까 그거는 감안하시고 <coughs> 구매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우, 목소리가 자꾸 잠겨요. 이 아이입니다. 이 아이 오늘 6만원에 올려드립니다. 이번 아이도 이 아이도 한 개 남았습니다. 동백이죠. 색감이 예술입니다. <laughs> 색감이 어떻게 이런 색감을 나오는지 정말 예술적인 아이입니다. 이 아이는 정품입니다. 그래도 착하게 10만원에 올려드립니다. 이 아이 비싼 거 아시죠? 12, 그 다음에 23.5 되는 아이입니다. 오늘 요 하나 남은 아이 10만원에 올려드립니다. 이번에도 동백이입니다. 동백이 새송이.
동백산 가면은 동백이 많지요. 동백꽃도 색깔이 참 여러 가지더라고요. 이렇게 단품으로 올려드립니다. 동백이가 요 아이가 이제 마지막인가 봅니다. 12, 그 다음에 16.5 되는 아이. 이 아이도 착하게 6만원에 올려드립니다. 이번엔 이렇게 한 세트 올려드립니다. 이 아이는 세트로 올려드립니다. 사이즈는 15, 사이즈 좋습니다. 키도 16 되는 아이. 이 아이는 또 손잡이까지 있어요. 이렇게. 그리고 요 옆에도 이런 무늬를 넣어준 아이. 17, 그리고 키는 14.5 되는 아이입니다. 이렇게 두 개 한 세트로 올려드립니다. 이 아이는 봉봉이가 저렴하게 올리는 이유는 조금 선명도가 좀 약하죠. 이렇게 화분 나오는 거 봐서 다리 부분이 좀 미약하다든가 아니면 그림이 좀 미약하다든가 이런 아이는 착하게 해드리고 있어요. 착하게 해드리고 있으니까 그런 아이들 데려다가 식재하셔도 괜찮아요. 새움 공방분 이 아이 6만원에 올려드립니다. 이번 아이는 밤하늘에 별이 반짝반짝 빛나는 듯한 그런 느낌의 아이. 이렇게 보시면 여기 새움이라는 있죠. 이 아이는 보면 볼수록 이뻐요. 어제는 2점인가 3점 올려드렸었죠. 큰 사이즈까지. 큰 대품은 정말 식재해 놓으면 멋있을 것 같아요. 16, 그 다음에 21은 안 되고 20.5 되는 아이입니다. 이 아이 오늘 단품 8만원에 올려드립니다. 이번 아이는 들꽃분입니다. 들꽃분 어제도 올려드렸었죠. 이 아이 요렇게 그냥 단아하니 은은하니 저희 어린 시절 추억 같은 그런 느낌의 아이입니다. 그래서 좋아요. 들꽃분은 12, 그 다음에 19.5 되는 아이입니다. 이 아이는 단품 5만원에 올려드립니다. 이번엔 이 아이입니다. 색감이 은근히 세련된 것 같아요. 세련된 아이, 이런 느낌의 아이입니다. 살짝 B품이긴 하지만 강도는 약합니다. B품 강도는 약한 아이예요. 12, 그 다음에 키는 17 정도 되는 아이입니다. 가격은 8만원대 아이예요. 8만원대 아이인데 이렇게 생긴 아이입니다. <laughs> 진주까지 박아줬어요. 꽃에다가. 와, 대박. 이 아이 오늘 단품으로 5만원에 올려드립니다.
이번엔 이 아이입니다. 이렇게 이 아이는 세트로 올렸어요. 이렇게 한 세트로 올려드린 아이. 이 아이 단품으로 올려드리려고 그랬는데 이 아이가 단품으로 올리기에 안에 트임이 조금 생겼더라고요. 쓰시는 데 지장 없는 거 아시죠? 이제 다들 아실 거예요. 9. 그 다음에 17 되는 아이. 이 아이가 10. 키는 16 되는 아이. 실물로 보면 꽃 색깔도 굉장히 이쁘게 나왔어요. 그리고 바탕색도 굉장히 매력있게 멋스럽게 그렇게 나온 아이입니다. 이렇게 한 세트 올려드립니다. 이 아이는 세트가 오늘 파격가 6만원에 올려드립니다. 이번엔 이렇게 단아합니다. 단아하게 생긴 아이. 에오니엄 식재하시기 딱 좋은 사이즈의 아이입니다. 이렇게 입구는 이렇게 생긴 아이입니다. 사이즈는 20, 키는 17, 18은 살짝 안 되죠. 17.5까지 봐도 무난한 아이입니다. 행복한 집으로 들어가는 길입니다. <laughs> 저 문만 보면 왠지 마음이 푸근해지는 것 같아요. 집에 다 왔다 하는 안도감, 이런 느낌이 드는 아이죠. 가격은 조금 세요. 센데 오늘 이 아이는 봉봉이가 8만원까지 올려드립니다. 이번엔 아까 아이랑 쌍둥이 같은 아이인데 이 아이는 더 큰 사이즈입니다. 사이즈가 훨씬 더 좋죠. 입구 사이즈는 19, 그리고 키는 23.5 되는 아이입니다. 이렇게 생긴 아이예요. 느낌이 화려하지 않으면서도 은근히 화사한 빈티지 느낌이 나면서도 세련된 그런 느낌의 아이입니다. 이 아이 이렇게 올려드리면서 이 아이 10만원입니다. 10만원까지 착하게 해드릴게요. 이 정도 공방분 사이즈의 퀄리티면은 보통 한 15만원에서 18만원 정도 하시는 거는 다들 알고 계시죠? 이 아이 오늘 10만원에 올려드리면서 오늘도 즐거운 날 되시고요. 오늘은 오후 영상 꼭 찍어서 올려드리겠습니다. <laughs> 오전 영상 올려드리면서 어떻게 저 안에 에오니엄 구경시켜 드릴까요? 에오니엄 구경을 내일 시켜드릴게요. 지금은 빨리 편집해서 올려드려야 되니까 내일 한번 요 안에 영상 싹 찍어서 올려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물러가고 즐거운 날 되시고요. 행복한 시간 보내시길 바랍니다. 이따 오후에 뵐게요. 안녕.